김문수 후보를 어, 최종 후보로 당선시킨 그 당원들의 팔십이 점 팔 퍼센트가 단일화 필요성에 동의했고, 이 가운데 팔십칠 퍼센트는 후보 등록 이전에, 즉 십일 일 이전에 단일화를 해야 한다고 응답했습니다. 권성동 원내대표님과 우리 당 원로들께서는 단일화를 촉구하며 당식, 단식 농성에 돌입했습니다. 더욱이 단일화는 김문수 후보님의 약속입니다. 후보가 되면 즉시 한덕수 후보부터 찾아뵙겠다고 약속했던 김문수 후보께서 왜 갑자기 태도를 바꿨는지 많은 분들이 의아해하십니다. 후보 단일화는 우리 당원뿐만이 아니라 국민 전체의 요구이고 시대의 명령입니다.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낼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. 국민의힘은 이에 대한 준비를 해오고 있었습니다. 정당한 절차와 국민의 뜻을 존중하는 방식으로 로드맵을 설계해왔습니다.